삼백육십오 일 단어암기 습관 삼백십육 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사십육 주차 시작합니다. 오늘도 여섯 개 단어 암기에 도전해보죠. 명사 두 개, 부사 두 개, 동사 두 개가 되겠습니다. 텔레파시 게임부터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명사 두 개가 되겠습니다. Deadline, masterpiece. 먼저 deadline은요. 얘는 기한. 이때 기한이라는 것은 마감 시간이나 마감 일자 등을 의미하겠죠. 그리고 deadline 그대로 읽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우리 이번 영상에서 기한으로 암기할게요. Deadline 기한입니다. 밑에 있는 masterpiece는요. 얘는 걸작 혹은 명작 혹은 일품이란 뜻으로 사용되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Masterpiece, 걸작, 여기저기서 또 사용이 되니까요. 중요한 두 단어 꼭 좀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Deadline은 기한, masterpiece는 걸작. 하나만 고르시죠. 삼, 이, 일. Masterpiece 걸작 남았고요. Deadline 기한 사라졌네요. 자, 이번엔 부사로 가보겠습니다. Barely, merely가 보이고 있는데요. 모두 ly로 끝나는 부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barely는 간신히, 가까스로 혹은 거의 뭐뭐 하지 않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Hardly와 비슷한 의미로 보시면 되겠죠. 준부정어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Barely 거의 뭐뭐 하지 않다로 암기할게요. 밑에 있는 merely는요. 얘는 그저, 단지, 한낱이라는 의미로 쓰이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Only와 일정 부분 비슷한 의미를 나타냅니다. Barely 거의 뭐뭐 않다, merely는 그저라는 의미로 암기하도록 하죠. 하나만 고르겠습니다. 삼, 이, 일. Merely 그저 사라졌고요. Barely 거의 뭐뭐 하지 않다가 남았습니다. 자, 명사부터 복습해 볼까요? Deadline 어, 기한, masterpiece 걸작, barely 거의 뭐뭐 하지 않다, merely 그저. 자, 마지막 동사 두 개로 가죠. Irritate, eliminate. 먼저 irritate는요. 얘는 어, 짜증나게 하다, 성가시게 하다, 거슬리게 하다, 거슬리다 뭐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짜증나게 하다로 암기한다면 어, 웬만큼 의미 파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Irritate, 짜증나게 하다. 자, 밑에 있는 eliminate는요. 얘는 제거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없애다라는 뜻으로 가볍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네요. Eliminate, 제거하다, irritate, 짜증나게 하다. 자, 하나만 고르겠습니다. 삼, 이, 일. Irritate, 짜증나게 하다 사라졌고요. Eliminate, 어, 제거하다 남았습니다. 어, 이거 제거하다 남은 거죠? 제가 갑자기 넘겨버렸네요. 자, 전체적으로 복습하고 메모리 게임으로 넘어가셔야겠습니다. 어, 명사부터 출발하죠. Deadline, 기한, masterpiece, 걸작, barely, 거의 뭐뭐 하지 않다, merely, 그저, irritate, 짜증나게 하다, eliminate, 어, 제거하다. 잘하셨습니다. 이제 메모리 게임으로 진짜 가도록 할게요. Deadline부터 eliminate까지 삼 초 후에 시작합니다. 삼, 이, 일. Deadline, 기한, masterpiece, 걸작, barely, 거의 뭐뭐 하지 않다, 어, merely, 그저, irritate, 짜증나게 하다, eliminate, 제거하다. 여기서 뭐 barely, 거의 뭐뭐 하지 않다를요, 좀 짧게 해서 거의 않다라고 우리 암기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부터는 거의 않다로 제가 말하도록 할게요. 한 글자만 남깁니다. 삼, 이, 일. Deadline, 기한, masterpiece, 걸작, barely, 거의 않다, merely, 그저, irritate, 짜증나게 하다, eliminate, 제거하다. 우리말 삭제합니다. 삼, 이, 일. Deadline, 기한, masterpiece, 걸작, barely, 거의 않다, merely, 그저, irritate, 짜증나게 하다, eliminate, 제거하다. 자, 우리 어, 영어 반쯤 남았습니다. 삼, 이, 일. Deadline, 기한, masterpiece, 걸작, barely, 거의 않다, merely, 그저, irritate, 짜증나게 하다, eliminate, 제거하다. 빈 화면 갑니다. 삼, 이, 일. Deadline, 기한, masterpiece, 걸작, barely, 거의 않다, merely, 그저, irritate, 짜증나게 하다, eliminate, 제거하다. 잘하셨습니다. 자, 방금 보신 여섯 개 단어 의미와 함께 댓글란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삼백십육 일차 토요일이었는데 조금 어려웠습니다. 몇 번 반복해서 써주시죠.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내일 삼백십칠 일차에서 뵙겠습니다.